년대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. 예배를 드린 가운데 성의를 다하여 예물을 드렸습니다. 예물을 드린 손길 손길마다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열방전파교회 예수부활교회 세계선교복지신문 방송위에 세계속의 복지선교연맹위에 오늘 참석한 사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. 아멘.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.